안녕하세요 여러분! 오늘은 말이죠, 제가 뭘 할 거냐면
제가 옛날에 태국에 갔던 적이 있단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그때 태국에 갔을 때 맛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먹기가 좀 힘든 음식이 있더라고요. 바로
망고밥인데, 제가 그 망고밥을 지금까지도 정말로 잊지를 못해가지고 너무너무 그리워하고 있는 중인데 오늘은 그걸 만들어 보려고 해요. <laughs> 마침 마켓컬리에 태국 망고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태국 망고를 구매를 했고, 망고밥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약간 좀 애매한 부분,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안 드셔보셨으면 이게 뭔가 조합이 이상할 것 같이 생각이 되잖아요. 근데 사실은
찰밥이라서 약간 떡 같은 질감이 나고요. 그리고 그 위에다가 코코넛 밀크를 뿌리고 연유를 뿌리고 망고를 잘라서 올리고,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약간 바삭바삭한 뭔가 튀긴 거를 뿌려주거든요. 공포의 조합인데 지금 들어서는 잘 모르시겠지만 먹어보면 진짜 맛있단 말이에요.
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만든 다음 우리 가족들한테 한번 먹여보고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그거까지 찍어보는 게 오늘 제 미션이죠. <laughs> 재료는 망고 두 개, 그리고 크래커 위에다 뿌려줄, 그리고 연유, 그리고 진짜 딱 태국에서 온 것 같은 이 코코넛 밀크까지 해서 재료가 다 됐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다가 찹쌀과, 찹쌀과 그 무를 이렇게 넣어놨어요. 그래서 지금 한번 조리를 시작을 해볼게요. 밥은 먼저 해줘야 되니까.
안녕하세요. 아미 튀김, 참기추, 팬요리, 보온, 찜, 백미치사.
백미 취사를 시작합니다.
백미치사를 시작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망고를 썰어줄 거예요. 망고를. 망고는 제가 어제 사실 어떻게 손질을 하는지 인터넷에 다 쳐봤거든요. <laughs> 이게 잘 익었을지 모르겠네. 요거를 요 사이에 엄청 큰 씨가 있잖아요. 어? <laughs> 망한 것 같은데? 슬프게도 망고가 하나도 익지 않았다. <laughs> 음, 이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칼집을 내주래요. 이렇게 칼집을 내줬어요. 보이시나요? <laughs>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. 여기 보트처럼. 기다림의 연속.
좀 기다려볼게요. 여러분, 이제 밥이 다 되려고 하거든요. 지금 제 방에서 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만두집 같은 냄새 나요. 찐만두 <laughs> 냄새 나거든요. 기다리는 동안에 이거 한번 열어봤다가 지금 방에서 이거 터져가지고 대참사 일어났고요. <laughs>
아, 정말. 난 그게 그렇게 발사될 줄 몰랐지. 발사될 줄 몰랐지. 발사할 줄 몰랐지.
음, 근데 냄새는 진짜 좋다. 이제 이 현미 크래커 있죠? 이걸 위에 뿌려줄 건데 요거를 좀 부셔줄 거예요. 요런 칩 형태로 돼 있는데 한번 먹어볼까? 음, 딱 내가 원하던.
음, 맛있다. 짱 맛있는데 이거?
여기다가 요걸로 빻아줄 거예요. 쫙 다 부셨지. 이렇게 다 부셔줬고 밥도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떠서 조금 식혀줘야 되는 시간이 있을 테니까. 어휴, 밥들 준비. 밥을 여기다 떠볼게요. 음, 밥이 잘 됐죠? <laughs> 밥이 잘 됐고 요 정도만 밥을 떠줬어요. 밥이 이렇게 다 됐고 이 밥을 좀 식혀줄 거예요. 망고를 이렇게. 이런 모습이 됐어요. 여기까지 완성이 됐고 여기에서 이제 연유를 한바탕 뿌려줄 거예요. 왜냐면 망고가 너무 지금 먹어보니까 하나도 안 달아가지고 어, 어, 씨, 왜 이러냐. <laughs> 내가 열기도 전에 막 나와. 내가 누르기도 전에 나온다고. <laughs> 이게 왜 이러냐고 도대체. 끈적끈적한 애들이 오늘 말을 안 듣네.
코코넛.
아, 이게 아닌데. <laughs> 이게 아닌데.
모양이 너무 이상해. 밥에다 뿌렸어야 됐는데.
마지막으로 그럼 요거까지 뿌려주면서 마무리를.
그 파는 거여서 그렇게 조금 뿌려주는 거지 그 사람들도 집에서 해 먹을 땐 이렇게 많이 뿌려 먹지 않을까? <laughs> 얼추 비슷한데 망고가 너무 셔. 맛이 어때?
어우,
결정지었습니다. 예.
시큼해.
엄마, 맛이 어때?
맛있어. 망고가 좀 새콤한데 안 익어서.
망고가 너무 셔.
그래도 엄마 맛있어.
<laughs>
새콤한 거 좋아하니까.
음, 망했어. 제가 오늘 만들어 보았던 망고 찰밥. 그것은 <laughs> 망고가 너무 셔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. 음, 그래서 저, 제가 먹어본 결과 그냥 돈 좀 모아서 가족들이랑 태국 여행을 가는 걸로 해요. <laughs> 망고밥은 그때 먹는 걸로 하자고요. <laughs> 집에서 만들어 먹는 건 어리석은 생각이었어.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그럼 여기까지 하니였습니다. <laughs>